보통 우리는 우리를 괴롭히는 생각에 빠져서 괴로운 것에 집중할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일수록 괴롭지 않은 마음을 원한다면 괴로운 마음에 집중하는 것에 벗어나 자연스럽게 편안한 것을 의식하고 소중한 나의 몸을 의식하고 소중한 몸이 호흡을 하는 것을 느끼며 마음의 집중을 하게 될 때 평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바라보고 그 괴로운 것을 다른 의식으로 전환하는 것, 이것이 바로 명상을 통해 평온함을 찾는 길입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나갈 때는 자신이 원하는 신체 부위로 호흡을 내뱉어 봅니다. 정수리도 좋고 눈도 좋고 어깨로 숨이 나가도 좋고 발바닥도 좋고 손바닥도 좋고 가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혈액의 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원하는 부분에 집중하여 편안함이 필요한 그 신체 부위에 편안하게 호흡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호흡을 내쉬며 그저 편안한 순환을 스스로가 의식하며 한층 더 편안한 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편안한 호흡으로 괴로울 때 그 괴로움에 의식하는 것으로서 고통이 된다면 괴롭지 않은 마음을 위해 세상에 뿌려져 있는 이 감사한 공기 호흡을 들이마시며 사랑으로 나갈 수 있도록 후 내뱉으면 우리의 몸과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편안하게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그저 코로 숨을 내뱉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사랑을 실천하는 순간입니다. 다만 우리의 의식이 괴로움에 연결되어 있을 뿐 우리의 의식과 별개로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물들이고 있는 이 호흡에 그리고 공기에 자연에 감사하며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입으로 후 내쉬면서 여러분 평온한 하루 되세요.